차광막이 돼 있어 갖고 어, 아, 이게 여러분 잘 안 보였겠다. 제가 앞으로 좀 가서 할게요. 어, 차광막 때문에 잘 안 보이는군요. 자, 요거는 여러분 뭐냐면 어, 여러분 그 드라큘라 철화인데요. 가격은 사천팔백 원입니다. 잠깐 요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련, 화련이라는 거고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 여러분 레드벨벳, 어, 가격 육천 원이에요. 이거 차광막 때문에 잘 안 보여주셨을 것 같아요. 자, 요거 여러분 어, 파스텔 철화. 자, 파스텔 철화 예쁘죠? 이거 물들면 되게 예뻐요, 여러분. 파스텔 철화 가격 사천팔백 원입니다. 아, 그리고 어, 이거는 티엠이라는 아이죠. 티엠이 좀 많이 컸네요. 자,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자, 루돌프. 루돌프는 가격 삼천 원입니다. 자, 레드문 철화. 레드문 철화 참 이쁘죠. 자, 레드문 철화는 여러분, 아, 이거 차광막 때문에 큰일이네. 자, 레드문 철화는 가격 이만 오천 원이고요. 자, 신들렐라. 신들렐라는 여러분 가격 만 원. 어, 다크 오팔이라는 아이인데 제가 좋아하는 품종입니다. 자, 다크 오팔은 가격 여러분 구천 원이고요. 어, 플링크 철화라는 아이예요. 플링크 철화가 상당히 예쁘죠. 플링크 철화 가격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괴마옥인데 여러분, 괴마옥 대품입니다. 어, 좀 되게 예쁘죠. 괴마옥이 이게 크면 클수록 예뻐요. 근데 가정에서 여러분 이거를 어, 그 거실 안쪽에다 놓고 키우시면 안 돼요. 어, 베란다 있죠? 베란다에서 키우셔야지. 어, 이게 이렇게 여기가 중간에서 길쭉하게 자라는 거 있잖아요. 햇빛 부족이에요, 여러분. 음, 그래서 한여름에 삼십오 도 막 이렇게 되면 그때는 조금, 어, 거실 안쪽에다 들여놓으셔도 되는데 잠시만, 어, 베란다에서 키우셔야 된다는 거. 자, 요거는 여러분 그 뭐냐면은 저기에요, 여러분. 어, 하베러보이라는, 어, 이게 그, 어, 이거 뭐죠, 여러분? 밖에서 사는 거? 갑자기 생각, 생각이 안 나네? 어. 하여튼간 밖에서 키 바위솔, 바위솔. 바위솔인데, 이름이 하베러보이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에요. 만 육천 원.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뭘로 얘기 안 해드렸네? 자, 멀로 철화입니다. 멀로 철화는 가격 삼천팔백 원입니다. 자, 요렇게 지금 보시면, 자, 멀로 철화 사이즈 한번 보세요. 저는 조금 여러분 좀 짱짱하게 키우는 스타일이에요.